직장생활 오래 하시다가 퇴직하고 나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어떻게 보면 33세 은퇴를 하고 창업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음, 어.
은퇴를 빨리 한 거죠.
사장님 죄송해요. 컵을 깨버렸어요.
아유.
죄송해요.
나 이제 불편해 죽겠네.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안 먹, 아, 아, 아 그래요?
다 드시는데 왜 식사 안 하, 아, 식사 왜 안- 죄송한데 제 말 끝까지 듣고 아,
아, 지금 먹으러 가요. 하기가 너무 바빠가지고 장사가 너무 잘 되거든요.
어.
나름 잘 되고 괜찮았는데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가장이 됐잖아요. 직장 생활도 괜찮았어요. 돈도 많이 받고 했는데 그 이상을 벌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그 장사만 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원동력이 됐고 조금 빡세고 모험적이었지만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게 됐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자고 있어가지고
네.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먼저 부탁드릴게요.
광주 첨단 월계동에서 술집을 운영하고 있는 33살 정명길입니다.
아, 정경길 사장님.
네, 네.
네네.
본집은 다른 동네인데 네, 출퇴근 시간을 조금이라도 아껴보려고
가게 때문에 옮기신 거예요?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오픈한 지 이제 한 달 더 갑니다. 한 달. 요식업 자체를 처음 한 거고요.
그럼 그전에는 어떤 일 하셨었어요?
너무 많은 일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회사를 주로 다녔었고 그 전에 주류 회사를 다녔었는데 코로나 시기에도 희한하게 잘 되는 데는 잘 되고 안 되는 데는 계속 안 되고 그런 게 좀 더 극명하게 나타나더라고요.
네.
그런 상황 속에서 잘 되는 업주들, 사장님들과 미팅하고 안 되는 사장들과 미팅하고 이러니까 그런 확신이 생겼었어요. 이런 컨셉에 이런 느낌의 술집을 이런 자리에 차리면 잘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장사 한 달 정도 해보시니까 좀 어떤가요?
아, 되게 힘들어요. <laughs> 각오는 했었는데 생각할 게 정말 많고 예상치 못한 돌발 변수가 하루에 꼭 하나씩은 터지더라고요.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네.
모든 사장님들.
근데 집에서 머리 말리고 로션 바르고 하는 동선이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계속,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데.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데.
그리고 아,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거울이 저기 있어가지고
아, 한 달 하셨다고 하셨는데, 지금까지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나요?
한 달에 아직 조금 안 됐습니다. 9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달 기준으로 보면 한 1억 조금 넘을 것 같고요.
어, 자금은 어떻게 마련하신 거예요?
네.
차리는데.
회사를 그만두기 직전에 대출을 다 받았고요. 모아둔 돈 조금 있었고 그래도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아파트 분양권이 하나 있었는데 집이 지어지는 걸 보면서 항상 행복했어요. 근데 그 집, 거의 다 완공되기 직전인데 <laughs> 팔았죠. 그래도 부족했어요. 돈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친한 지인 동생에게 같이 일을 하자고 제안을 해서 그 친구 지분을 조금 넣고 같이 와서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래도 부족했어요. 친구들한테 투자 계획서를 만들어서 만나서 다 일일이 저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설명을 했고 그중에 일부 친구들이 또 지분을 넣어서 100%가 완성이 됐죠. 그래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됐죠.
음, 지금 그 매장으로 가시는 거죠?
모든 걸 걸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모든 걸 건 매장으로.
네. 이전에 직장이 외국계 주류 회사였는데 페이가 좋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차량 지원금도 일부 지원해주고 해서 그 당시에는 회사를 천년만년 다니겠지라는 생각으로 <laughs> 과감하게 이제 뽑았는데 사실 근데 장사를 하다 보니까 차를 쓸 일이 많이 없어서 처분을 하자니 또 차 탈 일이 또 가끔 있어서 그래서 생각을 고쳐 먹었습니다. 그냥 장사에 몰두해서 돈을 많이 벌자.
아, 이쪽이에요?
네네.
어, 약간 우리나라 느낌이 아닌데요?
맞습니다. 홍콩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인테리어에 되게 애를 많이 썼고요. 다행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매출이 한 9천 정도 나오시는 거잖아요.
그쵸. 지금 매출을 좀 보면은 11월 3일 수요일부터 영업을 시작했어요. 오늘이 27일, 아직 한 달이 채 안 됐습니다. 근데 매출을 보시면 3일부터 현재까지 1,500.
네.
그러니까 아마 이번 달 끝까지 가면 1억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좀 기분이 어떤가요?
얼떨떨합니다. 근데 사실은 잘 될 거라는 확신은 있었어요.
네.
왜냐면 제가 처음에 사업을 시작할 때 모든 분들 마찬가지겠지만 고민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네.
입지에 대한 고민, 뭐 브랜드에 대한 고민. 저같이 일반 회사 다니다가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많이 하세요. 부동산 연락해가지고 좋은 자리 난 데 있냐? 부동산 난감하거든요. 예산이 얼마인지, 어떤 컨셉을 가지고 어떤 타겟을 가지고 장사를 할 건지 그런 게 없으면 부동산에서도 제대로 된 추천을 못 해줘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게 명확했었어서 일단은 요즘에 고객들을 잡으려면 일단은 20, 30대 2030을 잡아야 된다. 여자 고객 상권 분석을 많이 했었는데 잘 되는 것도 중요한데 안 됐을 때를 생각해야 되니까 만약에 내가 이 자리에 이 브랜드를 했을 때 안 될 이유가 뭐지?
네.
다 하나씩 꼽아봤는데 한두 개씩은 꼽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고민스러웠어요. 확신이 안 들었는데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제 인생 걸고 모든 돈을 털어넣은 거기 때문에 절대 실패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 무조건 하나도 없는 정말 찾다가 마지막에 본 곳이 이 자리 이 브랜드였어요.
네.
이 건물이 새로 올라간 건물이고 상권을 개발하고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에서 만든 건물인데 이 건물에서 좋은 브랜드들을 하나씩 다 select해서 입점을 시켜놓고 그리고 이제 점주를 구하는 방식이었어요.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의 상권을 새로 만드는 것 같아요. 흔하지 않은 좋은 브랜드들만 입점시켜서 서로 시너지를 내게 만드는 주변에서 사실 걱정 진짜 많이 했어요.
오. 아.
첫 장사인데 미쳤냐 코로나에 무슨 그것도 술집을 코로나에 걱정 정말 많이 하셨어요.
네.
근데 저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설명하면서 투자할 생각 있냐 <laughs> 자꾸 그렇게 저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주변 지인들한테 많이 얘기를 했고 그래서 아무튼 투자금을 다 마련해서 이렇게 매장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네. 2층이면 계속 왔다 갔다 서빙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요?
피크타임 때는 2층에 홀 서빙 인력은 2층에만 있고 나눠서 아예 분담을 하고 있습니다.
아.
칼로 뜯으면 되는데 성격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항상 손으로 뜯으려고. <laughs> 이런 사람도 꼭 있더라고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외부 LED 간판 불 켜고 있습니다. 요즘 또 해가 빨리 지잖아요.
오, 이 외부 간판을 이렇게 좀 해놓으시는 이유는 있어요?
외부에서 보시고 손님들이 흥미를 느끼고 들어올 수 있게끔 그리고 저희 메뉴가 다 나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사실 겉에서 딱 봤을 때는 매장이 되게 으리으리하고 멋있어 보여서 좀 부담스러울 수 뭐, 뭐 하는 데지?
네.
하고 예, 예.
비싼가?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막상 메뉴를 보면 어 괜찮네 가격대가 싸네 하고 이제 들어와서 즐기실 수 있는 어.
어, 식사를 햄버거로 드시네요.
오늘만 특별히 특식으로 <laughs> 보통 저희가 돌아가면서 식사도 한번 정해가지고 요리를 하는데 주말이라 재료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네, 네네. 네. 근데 좀 소자본으로 투자할 수도 있었고 프랜차이즈 말고 직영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프랜차이즈 하신 건지.
아 그죠 네 일단은 제가 창업을 해본 경험, 이게 요식업을 해본 경험이 없으니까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물류라든지 레시피 좀 제공을 받고 싶었고 사실 저는 인테리어 부분에 크게 관여하지 않았어요.
네.
프랜차이즈에서 알아서 다 컨셉을 잡아줬고 저는 진짜 들어와서 열심히 운영만 하면 되는 그래서 일단은 시작은 그렇게 하는 게 맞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아직 뭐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소자본이었으면 제 개인 가게를 차렸을 수도 있는데 어, 안 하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전혀 경험이 없는 상태에서 본인이 A부터 Z까지 뭐 인테리어부터 이 레시피까지 다 한다는 건 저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음,
그렇게 혼자 다 하면 미스되는 부분들이 엄청 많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어느 하나 제대로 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장사를 혼자 시작하기에는 좀 힘들다라는 거네요.
맞아요.
장사를 하기 위해서 좀 아르바이트나 이렇게 열심히 해보셨던 분들도 있지 않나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
아르바이트는 사실 학생 때 누구나 한 번쯤은 다 하잖아요. 아르바이트랑 장사는 다른 것 같습니다. 모든 걸 다 신경을 써야 되니까 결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저는 지금 장사도 하고 있고 알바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딱 그런 위치예요.
어, 아,
알바생인데 사장이에요, 그냥. <laughs> 딱 그런 위치예요.
그러니까 일도 하고 있고 장사 이 전체적인 것도 신경 쓰고 있고.
네네네. 뼈를 갈아 넣고 있습니다.
몇 시부터 오픈하시는 거예요?
저희 5시부터 오픈합니다.
5시부터.
네네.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손님들은 다 2층 올라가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처음 그렇게 했어요. 1, 2층 편한 자리로 먼저 앉으시라고 저희가 안내를 드렸었는데 맨 처음에.
아, 처음에는? 예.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아, 다 2층으로만 가니까.
그래서 예, 그래서 1층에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인력을 한두 명 더 써야 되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2층에만 몰리니까 2층으로만 더 올려야 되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일단 1층에 다 채우고 효율적으로 2층 오픈할 때 그때 올리고 그때 이제 직원 한두 명 올라가서 같이 케어하고 이렇게 하자라고 해서
네.
지금 조금 안정이 됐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그래서 인력비가 좀 많이 나갔습니다.
음. 오늘 직원분들은 그럼 몇 분 출근하시는 거예요?
홀에 8명, 주방에 5명.
월급도 만만치가 않겠네요.
네, 많이 나가죠. 조금 더 타이트하게 쓰면 많이 줄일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저도 힘들고 사실 남은 직원들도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못 하겠더라고요.
음. 처음에 장사 시작하는 기분은 어땠나요?
아, 엄청 떨렸죠. 정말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거의 진짜 한 달 동안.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사실. 이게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잖아요.
어.
자신감은 있었지만 그래도 걱정은 됐어요.
나 가고는 솔직히 바빴어.
한 달 일해보셨는데 좀 어떤가요?
그냥 손님 구경하는 것도 재밌고 <laughs> 알바생들이 많아가지고 같이 짬짬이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그래요.
네. 어. 음.
아, 담배가 너무. 이 뒤쪽에 4인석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주문 준비되시면 벨 눌러주세요.
다른 일 되게 많이 하시다가 이제 장사를 선택하셨잖아요.
네, 네, 네.
장사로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하는 만큼 돈을 많이 벌어갈 수 있는 게 가장 큰 메리트였고요. 회사 생활하면서 열심히 한 만큼 보상을 받는 게 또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 부분이 가장 컸고 사실 저는 이런 생각도 있었어요. 직장 생활 오래 하시다가 퇴직하고 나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힘도 많이 빠지고 젊었을 때 패기로 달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럴 거면 빨리 시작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좀 빨리 시작을 했고요.
어.
어떻게 보면 33에 은퇴를 하고 창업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음.
은퇴를 빨리 한 거죠.
어. 혼자만의 결정은 아니잖아요. 이제 부모님도 걱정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엄청 많이 하셨죠. 제 스타일이 저지르는 스타일이라서 부모님께 말씀을 안 드렸어요. 계약까지 다 맺어놓고 그리고 나서 말씀드렸어요.
여기 여기 직원분들은 다 원래 서로 다 아시는 분들인 거예요?
여기 와서 알았어요.
아 여기 와서 다 아시는 분들이에요? 어. 지금 여기 지금 출근하 출근하신 거예요? 이제 출근하신 거예요?
네.
네. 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구독해주세요.
이게 이게 뭐예요?
이거 실장님 해주신 밥이에요.
직원분들 식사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출근하면 밥부터 먹고 시작해요.
어. 아, 그래요? <laughs> 오자마자?
네.
어. 주방이랑 홀이랑 왔다 갔다 하시네요.
네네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흑고추 우삼겹 준비해 드릴게요. 네, 흑고추 우삼겹이고요. 통후추를 직접 갈아서 나온 그
이게 이게 지금 이게 뭔가요? 엄청 싸라는데 뭐, 아니 그 웃긴 말도 안 했는데 왜 웃으시는 거예요?
갑자기 그 카메라 이렇게 들이미시면 어떡해요?
아 갑자기 아. <laughs> 예, 이게 지금 이게 이게 뭐 어떤 거 시키신 거예요?
마라화산 전골이요.
아 여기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세 분이서는?
네.
오늘 어떤 기념으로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냥 그냥 왔어요.
심심하면 이렇게 한 번씩 술 드시는 거예요? 아 네?
유튜브 각이 나왔나요? 유튜브 각이 나.
여기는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어요?
이 친구가 오자고 했습니다.
아 이- 이분이 여기는 여기는 어떻게 알고 찾아오신 거예요?
인스타에서 봤어요.
그럼 여성분들은 보통 이렇게 그 식사하러 오실 아 술집에 아 죄송해요.
I can.
아, you can? 원래 한국, 한국 사람 아니신 거예요? 어디 사람이에요? 아, 한국이에요. 직원분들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지금, 지금, 네.
아, 저희가 주말이라 미리 대비. 이따가 확 몰아치거든요.
아, 아, 지금 있다가, 어,
네네네. 그래서 어제 친구들도 와서 밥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이따가 이제 정신 못 차릴 겁니다.
이거, 이건 뭐예요?
유린기예요.
유린기? 어.
시간이나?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아직 안 먹. 아, 아직 아 그래요?
다 드시는데 왜 식사 안 하, 아, 식사 왜, 안- 죄송한데 제 말 끝까지 듣고,
아 네. 지금 먹으러 갈. 아, 이따가 먹으려고 여기 다 먹고 제가 가게가 너무 바빠가지고 장사가 너무 잘 되거든요.
예. 아,
바빠가지고 지금 제가 먹으면 민폐가 될 것 같아서 원래 백수입니다.
원래 어떤 일 하셨었어요? 네.
원래 백수고요.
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지금 21살이요.
앞으로 목표 같은 건 있나요? 난 어떻게 해야겠다.
뭐 용용 선생 잘 되기? 용용 선생 광주에서 제일 소문나는 가게 되기.
예. 예.
예.
아, 사장님 가족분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사, 사장님이랑 뭐 아, 안 친하고요.
안 친하다고요?
아 친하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응원하는 그런.
네네.
뭐, 원더락이야? 아, 사람 많으면 다쳐 다쳐.
사장님 죄송해요. 컵을 깨버렸어요.
아,
죄송해요.
나 이제 불편해 죽겠네. 2층에 4명 올라가요. 무전기 없으면 정말 어우, 상상도 할 수 없어요.
바쁜데 한가하네요, 이쪽에는.
숙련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게 오픈할 때부터 같이 일했기 때문에
아, 아, 호흡이.
호흡이 착착 맞아요.
아, 이제 좀 숙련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두 분은 자매예요?
네?
아닌데요? 제가 언니예요.
아, 언니, <laughs> 언니.
왜 웃으세요?
언니 괜찮아.
예.
언니 괜찮아.
왜 웃으세요?
어, 아, 웃는 상이라 가지고.
아, 웃상, 웃상.
예. 여기 어떻게 여자 세 분 계신데, 어떻게 남자 한 분이서 어떻게 이렇게 오신 거예요?
네네네. 아, 저 여자친구 친구들이라. 너무 근접 촬영 아니에요?
아, 여, 여, 아, 여자친구 친구분들이에요?
아니, 여자친구 친구.
아, 여기가 여자친구분이고.
예, 예,
근데 왜, 아, 근데 자리가 왜 이렇게 꼬였, 자리가 꼬였네.
예. 같은 과. 저도 오고, 와 보니까 이렇게 됐더라.
아, 여기가 아니라 여긴 거죠?
예, 당황스럽네요. 여기 앉아있는지 몰라.
아, 여기.
첫 터치거든요, 방금.
막,
당황스럽네.
QR코드랑 온도 체크도.
지금 이렇게 손님들이 꽉 찼잖아요.
네네.
좀 어떤가요? 이런 거 보면.
아무 생각 없어요. 지금 정신이 없기 때문에. <laughs> 아무 생각이 없어요.
예. 아, 지금 2층에도 이렇게 직원분들이 있네요.
네네.
사장님, 근데 2층은 음식을 어떻게 주고받는 거예요?
2층 같은 경우에는 주방이 1층에 있다 보니까 더메이터라고 엘리베이터 같은 거 있어요.
네.
음식 나르는 그걸 통해서 이제 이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내가 올릴게요.
지금 1층에 있는 음식은 이렇게 해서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엘베를 통해서 옵니다.
어, 그럼 2층에 있는 분은 1층에 내려갈 필요가 없겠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개꿀이에요. 유는기도 나왔어 이거?
이거 유린기 체크돼 있는데?
아 내가 방금 전에 체크한 거야. 어 마라전골 30.
1층하고 2층은 거의 뭐 다른 매장이네요.
그건 아니고 저희 이제 마음으로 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선을 그으시면 음, 서운해요.
네. 어. 제가 모르고 선을 그어버린 거예요? 아, 어떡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또 뒤끝이 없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도와줘야만 일이 빨리빨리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장님이 지금 여러 가지 일들 많이 하시다가 장사 선택하셨잖아요.
네.
다른 목표가 있어서인가요?
그렇죠. 일단은 돈을 많이 버는 게 목표인데 제가 원래 해외에서 제 친누나랑 같이 가방 사업을 한 3년 정도 같이 했어요. 나름 잘 되고 괜찮았는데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그래서 한국을 들어왔죠.
어.
엄마 혼자 한국에 있는데 가족들 다 한국에 있는데 고생시키나 라는 생각에 들어와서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이 됐잖아요.
어.
직장 생활도 괜찮았어요. 돈도 많이 받고 했는데 그 이상을 벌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장사만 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원동력이 됐고 조금 빡세고 모험적이었지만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게 됐죠.
집안의 가장으로서 돈을 열심히 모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컸던 거네요.
그쵸. 그게 가장 크죠. 네.
어.
두 분이신가요? 네, 잠시만요. QR코드 온도 체크 부탁드릴게요. 계란탕 하나요.
어, 1층에 두 개고요. 3층에 하나예요.
오케이. 오케이.
바, 바쁜데 어때요?
아, 할만해, 할만해요.
할만해요?
네, 할만해요. 방금 볶음밥 나갔잖아. 그거를 16번으로 나가면 돼. 어, 16번.
2층도 금방 차네요.
네네.
1층에도 일하시는 분이 많잖아요.
예.
2층이 편한가요? 1층이 편한가요?
아, 2층이 더 에바요. 2층이 힘들어요.
이유가?
2층 분들은 모르더라고요. 2층 일단 필요한 거 다 보내줘야 돼요. 무전 쳐야 돼요. 무전 쳐야 되는데 무전 취소 저밖에 없어요. 힘들어요.
오케이.
지금 이게 오늘 다 쌓인 전표예요?
네. 네, 제 바쁘면 한 여기까지 넘긴 날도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럴 땐 어떤가요?
그러대요?
네.
아, 사장님이 보너스를 줬으면 좋겠고.
뭐라고요? <laughs> 사장님이
편하게 얘기해, 편하게.
아니, 아니, 아니.
엿들으려고 온 게 아니고 메뉴 보려고.
아, 네.
1층에 후구차 없어요. 볶음밥 두 개. 네. 어, 볶음밥 뭐라 했지?
갑자기 누구한테 얘기하신 거예요?
아니요. 이거 다 찍혔나요? 1층 유림기 3개 나가면 돼요. 저 뒤에 이거 의자거든요. 앉아서 대기하셔도 되니까요. 편하게 대기해 주세요.
지금 뒤에 계시는 분들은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인가요?
네. 네네, 대기하시는 분들이에요.
어.
오늘 이렇게 좀 촬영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많이 당황스럽기도 했는데요. 아침에 <laughs> 어, 너무 날것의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좀 민망하기도 한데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처럼 초보 창업자분들, 창업한 지 얼마 안 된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싶어요. 저도 고민을 엄청 많이 했기 때문에 도움이 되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좀 제 나이 또래 분들 좀 회사 다니시면서 좀 고민하시거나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어, 네.
제가 뭐 창업을 부추기는 건 아니지만 정말 이건 맞는 것 같아요.
네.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하는 게 맞다. 이게 체력적으로 진짜 힘들거든요. 이거는 체력 싸움이다. 체력이 정말 중요하다. 라는 걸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 저도 체력이 좋은 편인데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온몸을 두들겨 맞은 것 같아요.
음. 어.
<laughs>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그래서 이런 노동의 강도가 세다는 걸 좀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휴먼스토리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저도 즐겨보던 프로그램이었는데 많이 부족하고 많이 아직 어설프고 생초짜지만 그래도 열심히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요. 편안하게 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어, 앞으로도 휴먼스토리 잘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휴먼스토리 화이팅!